응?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당시에 이거 뭐다, 이거 오스만 제국 뭐냐, 이거 저거다가 하여튼 그냥 생기면 할게요. 그 오스만이 그래. 그래가지고 얼떨결에 어떻게 야 정복을 한 거야. 얼떨결에 탄생한 나라야 그냥. 세울 생각 없어서 로마군이든 몽골군이 좀 와서 우리 좀 다 통치해 줬으면 좋겠다고 다들 하고 있었는데, 이게 마적 새끼하고 해적 새끼들 얘네들 쫓아내다 보니까 나라가 탄생을 해버린 거야, 하나가. 이게 오스만 연맹이야, 이게. 부족 연맹이야, 이게. 근데 부족 연맹이면 의회정이 세야 돼. 의회정이 세야 돼. 근데 어떻게 냐? 근데 아버지 때하고 나 때 어떻게 되냐? 이 공을 해서, 왕의 공을 해서 영토가 갑자기 넓어지니까 부족장의 그 권한이 굉장히 약해. 약해, 약해. 부족 연맹의 특징이 보통 의회 같은 게 이게 부족 의회가 있어. 이게 센데 여기는 약해. 이렇게 탄생을 한 거야. 그럼 통치를 어때? 왜냐면 로마 때 통치하던 방법을 그렇게 통치를 똑같이 해. 보통 부족 같은 데 있으면 거기 부족장들이 알아서 다스리고 군대나 뭐 안에 부족끼리 분쟁이 일어나면 그때 중앙에서 내려와서 그걸 분쟁을 해결해. 그거 말고는 그렇게 하는 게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 로마 때도 그랬어, 그 당시에. 그러니까 세금 받고 그 치안 같은 거 좀 해주고 외부로부터 외적이 쳐들어오면 그거 막아주는 거. 그 정도야. 그러면 나머지는 그 자체적으로 알아서 해. 알아서 해. 그 지역마다 틀린데 거기는 그래. 왜? 여기가 고립지형이라서 그래. 그럼 여기는 로마 관료들이 안 들어오려고 고립지형에. 그러면 니들이 알아서 해. 이거야 그냥. 사고만 치지 마. 그래서 세금 조금씩 받죠. 여기가 가난하기 때문에 세금도 많이 못 받죠. 그러니까 로마에서도 신경을 쓰지도 않은 땅이야. 예전 로마 시절 때도 신경을 쓰지 않던 땅이야, 거기가. 원체 가난한 땅이기 때문에 사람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어떻게 그냥 똑같이 한 거야, 그냥. 똑같이 해, 똑같이 해. 역사하고 많이 틀릴 거야. 나도 저기 정신승리를 많이 해서 그래. 정말 얼떨결에 탄생한 거야, 그냥. 그래서 나중에 정복 사업을 쳤는데, 오스만 제국이 정복 사업을 한 데서 한 게 아니라 콘스탄틴을 손에 넣으면서 어떻게 되냐, 나라의 재정이 확 늘어나 버려. 확 늘어나.
예전에 이게 오스만 쪽 이쪽은 어떠냐? 가난해. 가난해. 세금이 거칠 게 없어. 오히려 도와줘야 돼, 중앙에서. 중앙에서 도와줘야 돼. 세금 거칠 게 없어. 너무 가난해서. 그러니까 걔네들한테 세금 거들로 제세 거들려고 하는데 산악지형이라서 그거 옮겨오는데 그 유통비가 더 들어. <laughs> 그래서 세금을 얘들한테 100을 걷었어. 그러면 이걸 갖다가 로마의 중앙으로 가져와야 돼. 그럼 곧 대부분 식량이야. 싸구려 식량이나 뭐 저기 양털이나 그런 거야. 그러면 이걸 갖다 중앙으로 가져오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 이게 여기서 100이야 가격이. 이거 옮기는데 한 300이 들어. <laughs> 이걸 가져오는데 비용이 300이 들어. 이게 세금을 안 건 거야. 그냥. 거기가 그래. 그러니까 로마에서도 세금을 안 걷어. 걷어봤자 세금을 여기서 걷었어. 그럼 세금 품목이 뭐냐? 뭐 식량이야. 뭐 양 고기나 양이나 뭐 양털 그런 것들이야. 가난하니까. 없어, 없어, 없어. 그럼 가지고 가는 도중에 양고기는 가지고 갈 수 없잖아. 그러면 양을 몰고 가기 힘들어. 양 몰고 가는 도중에 양들 다 빼짝 마르고 뒤져. <laughs> 그러면 양털하고 뭐 저기 곡식 같은 거 좀 그 정도야. 근데 이거 싼 물품이야. 무게하고 부피가 많아. 산악지에서 이걸 갖다가 중앙으로 옮겨가려봐. 따따블이 들어가, 비용이. <laughs> 따따블이 들어가. 그럼 여기에 뭐 금이 있냐? 그런 것도 없어. 가난하니까. 그러니까 세금을 아예 안 걷어. 거둘 수가 없어. <laughs> 못 걷어요, 못 걷어. 이게 오스만이 이게 나라가 탄생한데 여기도 똑같아. 세금을 걷어야 돼. 근데 세금을 걷기가 참 그래. 그쪽 땅이 그래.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약간 그 해안가로 나오면서 여기가 좀 풍요로워. 여기서 이제 저기 뭐냐, 세금이 좀 걷히기 시작해. 그러면 나중에 세금을 어떻게 돼요? 나중에 이게 골 때리는, 이게 골 때려, 이게. 이게 세금 때문에 전쟁을 한대 왜 하냐? 세금 확보전이야, 이게. 세금 확보, 나중에 군대나 이런 걸, 나라를 운영을 해야 돼. 그러니까 나라의 구색을 다 갖췄어. 그럼 공무원 월급도 줘야 하고, 군인 월급도 줘야 하고, 경찰들 월급도 줘야 돼. <laughs> 그죠? 근데 어때? 세금이 안 걷히고. 나라는 세웠는데 세금이 안 걷혀져. 거칠 수가 없는 시스템이야, 이쪽이. 여기가 그래. 그나마 나중에 이쪽 항만 쪽이나 이쪽으로 바닷가로 오면서 여기서 세금이 좀 걷혀. 야, 그거 아주 간신히 유지돼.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되냐? 다들 콘스탄틴을 갖다가 노려. 이제 공국으로 쪼면서 콘스탄틴 다 먹으려고 해. 다른 나라도 콘스탄틴 공격을 다 했어. 그래. 가가지고 다 개작살 났어. 개작살 났어. 개작살. 장훈 씨도 나는 아예 안, 거의 안 되는 거는 포기가 빠른 사람이에요. 아예 시도 자체를 안 했어, 나는. 내가 왕 있을 때는 나의 그 아예 시도 자체도 안 했어. 콘스탄틴. 거기는 포기를 확실히 해버렸어. 포기했어. 확실히 포기가 빨라, 나는. 근데 어떻게 냐? 내 아들 때 어떻게 냐? 콘스탄틴을 먹겠다 이거야. 내가 뜯어 말렸는데 끝까지 한 4차 원정을 가. 그 나라가 거의 재정이 다 파탄나고 망하기 일보 직전까지 가. 그 콘스탄티노 전쟁 때문에. 예전에 다 얘기했지. 그러니까 나중에 4차 때 어떻게 냐? 아, 콘스탄티노 용병들 꼬셔가지고 어떻게 되냐? 함락을 시켜. 뭐 예전에 그 강의한 거 있으니까 더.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 예전에 세수가 콘스탄틴이 먹기 전에 세수가 한 100이었어. 100이었어요? 100이었어. 콘스탄틴을 먹으니까 세수가 얼마가 들어오냐? 한 3천이 들어오는 거야. <laughs> 세금이요? 세금만 3천이 들어오는 거야. 이게 콘스탄틴 하나 먹으니까 세금이 3천이 들어오는 거야. 그 전에는 세금을 거둘 데가 없었어. 세금이 3천이 들어온 거야. 30배가 넘게 들어왔어, 실제로. 30배가 넘, 30개가 넘어. 여기는 어떻게 해야? 아니, 예전 용병들이 다 털어갔다는데요. 얘네들 동산 자산을 다 털어갔어. 근데 얘네들이 거기가 장난이 아니야. 거기가 장난이 아니야. 거기에 무역 이권이 장난이야. 그 국가가 직접 무역을 해. 국가가 무역을 해. 국가가 무역을 해. 콘스탄틴이 예전에 보면 콘스탄티노고 그 저기 무슨 해협이죠? 지중해하고 흑해로 넘어가는 해협이야. 좁은 해협이야. 거기에 있는 도시야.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 그 옛날 이순신 장군이 외놈들 그 할 때 저기 뭐냐. 쇠수상이로 해가지고 왜군들 배 해협에서 딱 잡아놔가지고 초토화시킨 그 전술이 있잖아. 그게 여기서 나온 거야. 이게 왜 그냐? 무역상들, 이게 국가가 직접 무역을 관장을 해. 콘스탄틴 공국이. 콘스탄틴 공국이 국가가 직접 무역을 해. 사무역도 인정을 하는데 국가가 직접 무역을 해. 무역을 해요. 얘네들이 직접 무역을 해. 그래서 독과점을 해. 그럼 어떠냐? 얘네들이 그걸 쇠사슬로 해가지고 해협을 딱 어떻게 봐. 배 한 척도 못 지나가. 잠수함이 있었으면 잠수함은 갈 수가 있어.
얘네들이 그걸 한 거야. 그걸 왜 했냐? 무역 독과점 때문에. 여기를 아무도 통과를 못 해요. 통과를 못 해요. 그래서 그 쇠사슬을 갖다 해협에다가 그걸 만든 거야. 요거는 기록이 남아있을 거야. 어? 그럼 오스만 때 그는 그걸 갖다 없애버려. 없애버려, 없애버려. 왜 그게 쳐들어간 이유가 뭐냐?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그것 때문에 쳐들어간 거야. 무슨 말? 이 오스만하고 그 흑해 쪽 위로 이제 너무 뭐 공국들이 많았을 거예요. 독립한 애들. 많았어요, 많았어요. 그럼 얘네들이 다 여기 어떻게 하냐? 무역을 해야 돼. 물자가 들어와야 돼. 근데 얘네들이 콘스탄틴에서 그 쇠사랑이라서 해협을 갖다가 배 한 척도 못 지나가게 막아버린 거야. 막아버린 거야, 막아버린 거야. 그리고 얘네들이 독과점을 해가지고 폭리를 취하는 거야. 그래서 그 당시에 공국 애들이 그 쇠사랑 그거 풀으라고. 아니, 로마 때는 그게 없었어. 이제 로마 때는 그게 없었는데 얘네들이 공국으로 독립하면서 그 유대인 애들이 거기 들어가면서 공국을 세우면서 그걸 본 거야. 여기다 쇠사랑을 걸어놓고 배를 못 지나가게 하면 어마어마한 폭리를 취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쇠사랑을 해협에다 걸어버린 거야, 얘네들이. 그러니까 배들이 못 지나가. 그럼 어디 애들이 깝깝하냐? 그 저기 뭐냐, 지금 콘스탄틴으로 저기 북쪽에 있는 애들이 깝깝한 거야. 지중해 애들은 그렇게 깝깝하지가 않아. 흑해 쪽하고 이쪽에 나라들이 많아. 얘네들이 깝깝한 거야. 무역길이 막아버렸으니까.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 그거 풀으라고 공국들이 어떻게 했냐? 그 쳐들어간 거야, 그 당시에. 근데 그 당시 제일 센 게 오스만이야. 그 오스만이 대표를 해가지고 그 당시에 어떻게 했냐? 콘스탄틴 그거 풀으라고 간 거야. 근데 안 풀어. 안 풀어요, 안 풀어, 이게. 돈이 되니까. 근데 나중에 아들이 어떻게 했냐? 이 새끼를 싹 죽여야겠다. 정복해야겠다. 그 당시에 콘스탄틴을 왜 죽자 살자 이게 많이 쳐들어와. 그것 때문에 해협에다가 쇠사슬 걸어놔가지고 배 한 척을 못 지나가게 만들어가지고 북쪽에 있는 흑해 쪽에 있는 나라들이 고사 상태가. 예. 유대인 애들이 일부러 그렇게 만드는 거야, 그 당시에. 공국으로, 콘스탄틴 공국이 독립하면서 만들어. 동로마 때는 그걸 안 만들었어. 자유무역을 중시해, 동로마는. 근데 얘네들이 독립하자마자 그 일을 한 거야. 거기다 쇠사슬 걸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흑해 쪽이나 이쪽에 있는 나라들이 있어. 그 항구에 있는 나라들, 얘네 다 고사 상태가 돼. 지중해에서 물자가 들어왔는데 안 들어와.
그럼 어떻게 해요? 얘네들이 여기서 어떻게 하냐? 통과는 누가 하느냐? 콘스탄틴에 있는 애들만 통과를 돼. 콘스탄틴의 그 무역상이 있어. 얘네들만 통과가 가능. 얘네들만 통과를 시켜줘. 콘스탄틴 출신 무역상들만 거기를 통과가 돼. 그러니까 다른 무역상은 아예 통과 못하게 그냥 다 쇠사슬 싹 걸어놨어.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다 유대인 애들이야. 그러니까 유대인 애들이 어떻게 되냐? 흑해 쪽에 있는 지중해에서 물자가 들어가야 돼. 많이 들어가야 돼. 중요한 뭐 물자 같은 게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냐? 얘네들이 독과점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되냐? 예전에 이 물자가 들었는데 이게 예전에는 로마 시대 때는 이게 얼마냐? 예를 들어서 이게 100이었어. 가격이. 가격. 근데 얘들이 쇠사랑 걸고 이걸 흑해에다 이걸 얼마에다 주고 파냐? 막 1000만 주고 파는 거야. 1000만 줘, 1000만 줘. 얘네들이 단합을 해버린 거야. 왜 지들밖에 통과를 못 하니까. 유대인 무역상 애들이 그 당시에 콘스탄틴의 유대인 무역상 애들이 단합을 한 거야. 그리고 콘스탄틴 공국에서 그 해협을 갖다가 다른 배들은 아예 통과를 못 시켜. 못 시켜요. 그 나중에 그 콘스탄틴 다른 저기 해상 점령할 때 그 쇠사슬 때문에 위로 이렇게 넘기잖아, 군함을. 그것 때문에 그래. 요거로 해서 폭리를 취한 거야. 그래. 돈을 어마어마하게 버는 거야, 콘스탄틴 공국이. 그럼 로마 때 그 지랄은 로마 중앙에서 가만히 안 놔둬. 다서 다 쓸어버리지. 그것 때문에 그 북쪽에 흑해 쪽이나 뭐 다 있는 나라들이 거기 가서 오스만도 거기에 같이 꼬가 껴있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말도 안 되는 폭리를 취해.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그거 막아놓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걸 콘스탄틴 공국에서 그걸 막아놓고 자기네들 상선만 거의 통과시켜. 콘스탄틴 공국에 그 시민들 있어. 얘네들 상선만 통과시켜. 뭐 다른 상선은 통과 못. 그러면 얘네들이 어떻게 해? 짜고 쳐. 그러면 물자 같은 거 가격을 막 올려. 그래서 폭리를 취하는 거야.
국민 추에. 그러면 그건 저기 나라가 책임까지야. 그게 있어. 나중에 이게 국가도인데 국가에서 내가 알기로는 나중에 물자가 들어가. 그러면 대략 얼마 번 줄 알아. 얼마 번 줄 알아. 그러면 한 30%를 세금을 내야 돼. 수입의 30%는 세금 내야 돼. 그게 통관세, 이게 통관세야. 그럼 통관세 기준이 뭐냐? 네가 번 거에 30%야. 근데 마진을 어마어마하게 보기 때문에 30%를 내고도 그냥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어. 나 이제 통관세를 30%를 받아. 수익의 30%. 정확히 수익의 30%. 아니, 그러면 얘네들이 축소해서 하려면 콘스탄틴 거기에 관료들이 있어. 직접 그 상단에 따라가. 그 얼마 수익 남긴 건지 정확히 이게 다 계산을 해. 그리고 어떻게 하냐, 보고를 해. 그럼 삥 까기도 하는데 그게 원체 많이 버니까 세수가 장난이 아니야. 이게 통관세야, 이게 통관세야. 그럼 오스만 제국이 그걸 하나요? 오스만 제국이 나중에 그거로 해서 돈이 많이 들어, 통관세로. 근데 이제 콘스탄틴처럼 그렇게는 안 해. 왜? 그렇게 하면 다른 나라 애들도 막 불만이 많으니까 저기 주위에 있는. 그래, 거기다 어떻게 하냐? 그 쇠사슬을 없애나요? 없애긴 없애. 근데 거기를 통과할 때 어떻게 하냐? 통관세를 받아. 근데 어떻게 하냐? 많이, 많이 깎아줘. 많이 깎아. 그 수입의 몇 프로, 수입으로 안 하고 배의 그 사이즈하고 품목을 대충 보면 얼마 벌 게 딱 그 사이즈가 보여. 사이즈가 보여. 뭐 그거에서 약 10% 정도. 뭐 얘들이 한 이 정도 가면 10% 벌 것 같다. 그럼 거기서 통관료를 갖다 10%를 그냥 통과할 때 벌어. 이제 콘스탄틴은 갔다 오고 돈을 벌면 이때 통관료를 내. 네, 콘스탄틴 상인이기 때문에 어차피 콘스탄틴 들어오게 돼 있어. 그 같이 관료들이 가서 얼마 번지 하고 딱 30% 정확히 세금을 내야 돼. 근데 오스만은 어떠냐? 통관을 시킬 때 품목을 보면 대충 사이즈 나와. 얼마 벌지. 그러면 버는 거에 딱 10% 정도를 그 자리에서 통관료를 받아버려. 받아요. 그 자리에서 받아버려. 요게 장난이 아니야. 최고 세수가 많이 드는 게 통관료야. 그래, 세수가 많이, 세수가 말도 안 되게 무지하게 들어가. 어? 그럼 그거 가지고 구휼을 했나요? 어. 안 해. 난 공짜가 없잖아. <laughs> 나는 공짜를 안 주는 사람이야. 공짜가 어디 있어. 그러니까 나중에 세수가 많이 들어와. 많이 들어와. 엄청나게 들어와. 엄청나게, 엄청나게 들어와.
그럼 막 그걸로 용병을 사는 것보다는 정규군을 많이 뽑아요. 약간 로마 시스템을 갖다 쓰는데 좀 약간 징병제 좀 약간 이제 약간 틀려요. 부족마다 게 틀려. 틀려요, 틀려요. 그죠? 부족에 있으면 저기 젊은 애들이 있어. 활기가 넘치는 애들이 있어. 깡패 같은 기질이 있는 애 있죠. 요런 애들은 어떻게 되냐? 거기 있으면 사고 쳐. 그러면 보내라고 해. 중앙으로 보내. 그럼 얘네들 어떻게 해? 얘네들 군사훈련 시켜서 내보내면 싸움 잘해. <laughs> 싸움 잘해. 싸움 잘해. 그러면 어떻게 하냐? 콘스탄티에서 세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와. 그럼 얘네들 어떻게 하냐? 봉급을 짱짱하게 줘. 자기네 그 저기 그 부족에서는 감히 그 어떻게 손 질 수 없는 그 돈을 갖다가 이렇게 딱 안겨줘. 그럼 얘네들 어떻게 충성을 맹세하고 싸워. 싸워요, 싸워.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 그 부족들이 풍요로워져. 나중에 얘네들이 은퇴하면 보통 지 고향으로 가서 이제 저기 큰 집 지어놓고 떵떵거리면서 살아. 그럼 거기가 어떻게 하냐? 문명이나 이런 게 돈이 돌고 발달을 해. 발달해, 발달해. 끊고 할까?